김정은보다 악랄하게 대한민국을 파괴시키는 문재인 정권. 얼마 남지 않은 2019년부터 최저임금 대폭 인상, 주휴시간을 포함한 최저임금 산정, 주 52시간 근무제 본격 시행 등 노동시장에 큰 영향을 줄 3대 노동정책이 시행됨에 따라 기업, 자영업, 서민 등이 긴장을 넘어 한탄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전체 국민이 부담한 4대 보험료가 110조 6,947억 원으로 전년도보다 6.1% 증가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만든 문재인 케어 덕분에 건강보험료가 인상되었고, 이러한 보험료 부담으로 비소비 지출이 차지하는 비중이 급증했으며 결국 소비 여력이 줄어들어 경제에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악순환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난 24일 국무회의에서 유급 주휴시간에 주 8시간만 반영하기로 하고 약정 휴일시간과 약정 휴일 수당을 산정 기준에서 제외하기로 했다고 생색을 내고 있지만 이것은 아무런 효과가 없는 미봉책에 불과합니다. 경영계에서는 최저임금 산정 방식에서 분모인 약정 휴일시간과 분자인 약정 휴일 수당을 모두 제외하게 될 경우 시급 산정 결과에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의미 없는 방안이라고 비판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상공인연합회는 정부 개정안이 확정되면 내년에 소상공인의 절반 정도가 최저임금법을 어긴 범법자가 될 것이라며 생존권을 지키기 위해 내년에 헌법 소원을 내고 가능한 수단을 총동원해서 주휴수당 폐지에 앞장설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대한애국당은 700만 소상공인 연합회의 뜻을 지지합니다. 결국 문재인 씨가 최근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에 대한 속도 조절을 언급했지만 그 말도 먹혀들지 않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언급했지만 차관회의에서 반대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이 나라는 누구에 의해 움직여지는 것입니까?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대한민국 안보를 무너뜨리고 대한민국 외교를 추락시키고 대한민국 교육을 망쳐버리고 대한민국 경제를 파괴시키고 대한민국 일자리를 없애고 대한민국의 서민과 기업을 무너뜨린 정권이 바로 문재인 정권입니다. 어쩌면 문재인 씨는 지금쯤 매일 밤 청와대에서 촛불잔치를 벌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김정은이 핵과 미사일로 위협했을 때 대한민국 국민은 대한민국을 지키려고 더욱 똘똘 뭉쳤습니다. 김정은이 거짓과 사이비 교주주의적 주체 사상을 전파하려고 했지만 대한민국 국민은 이에 속지 않고 더욱 단결하여 자유민주주의를 전파하였고 그 믿음을 강화시켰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씨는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안보, 외교, 교육, 경제, 일자리, 기업 등을 무장해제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김정은보다 더욱 악랄하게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정권이 문재인 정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마지막입니다.